기동이 세 번 날려먹었어요. 아, 그건 좀 문제가 있네요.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진정성 없게 게임을 했다고나 할까? 진정성 있게 하면 기동이가 죽지 않습니다. 어, 아! 오늘도 짧지만 아주 치열하게 파밍해 봅시다. 이 미러를 보니 뒷골이 땡기네요. 아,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미러를 먹으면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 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하리라 믿습니다. 오늘 사무실에서 다음에 열 카페 이름 정한다고 세 시간, 회의를 세 시간 동안, 아, 머리 너무 아프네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카페를 내신다면 제임스 커피와 한나스 커피 중에 뭘 하시겠습니까? 근데 제임스는 너무 흔한 이름인 것 같아가지고 한나가 좋아 보이네요. 그쵸? Two Meters 커피. 아, 그건 안 됩니다. 한글은 제임스인데 영어로 쓰니까 한나스가 있어 보였어요. 아주 국수주의자군요. 오직 영어로 서 있으면은 다 좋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, 아닙니다. 빡빡이 형 버프 받고 게임한다는 그 방이군요. 버프는 아니고 그냥 통화를 자주 하죠. 카톡으로 얘기해가지고 뭐 이렇게 요청사항 들어주고 뭐 그런 친구예요. 크리스 윌슨은 의외로 정에 약해가지고 뭐 이거 해달라면 잘해줍니다. 알겠죠? 이모티콘도 보내시나요? 아, 크리스 윌슨이 얼마나 이모티콘도 잘 쓰는데요. 크리스 윌슨은 캐장콘 써요. 캐장콘. 알겠죠? 아, 정말 시작부터 난리 나네. 오늘, 오늘 일칠해야겠다. 야, 뭐 첫판 돌자마자 난리 나는구만. 시작부터 화딱지가 나네. 에이, 여러분들 액자를 먹으면 제가 그렇게 기분이 좋은데 여러분도 저랑 마찬가지겠죠. 여러분들의 기쁨이 제 기쁨인데 제 기쁨도 여러분들의 기쁨이겠죠. 아, 부정에도 맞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기동이 세 번 날려먹었어요. 아, 그건 좀 문제가 있네요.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진정성 없게 게임을 했다고나 할까? 진정성 있게 하면 기동이가 죽지 않습니다. 이 미러는 beating용으로 시즌 끝날 때까지 두시나요? 보기 싫어요? 나는 저걸로 굳이 저걸 막 자랑한다고 저게 전시해 둔 게 아니라 저게 넣, 놓는 것이니까 넣는 거죠. 나는 별 생각 없이 그냥 둔 건데 그렇게 느끼신다면은 더더욱 절대 깨지 않겠습니다. 근데 이게 밀어 먹어가지고 저렇게 맞출 수가 있다, 우리는 안 된다, 약간 뭐 이런 식의 자조적이 나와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지레 포기하실까봐 내가 일부러 더더욱 미러를 안 깬 거야. 야식 추천! 야식 두부 사가지고 두부 무쳐 먹어요. 두부가 살도 안 찌고 포만감도 있고 두루두루 좋습니다. 반박시 마파두부입니다. 알겠죠? 야식을 두부 추천하는 사람 처음 보네. 아, 두부가 얼마나 좋은데. 와, 이거. 아, 나 여기서 해- 나 여기서 액자를 한 번도 못 봤어요. 야, 한 개 정도는 줄만하지 않니? 근데 여러 개 바라는 것도 아니고 딱 한 번은, 한 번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인간적으로? 진정성, 아, 그렇구나. 투젠, 미안합니다. 당신과의 흥정을 내가 너무 진정성 없이 가벼이 여겼나봐요. 앞으로 진정성을 가지고 합니다. 아, 액자도 안 나오고 카드도 안 나온 게 다 이유가 있었구나. 곧 사이러스가 나오네. 아, 내가 이걸 몰랐구나. 곧 사이러스 나오지? 사이러스. 야, 근데 도배인님이 구십팔 년생이라고 했나? 야, 구십팔 년생. 이천이 월드컵 못 봤겠네. 지금 올림픽 금메달 땄을 때 그 감동에 한 일경배? 내가 늘 얘기하지만 이천이 월드컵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뭐 다, 다 감동적이지만 사실 제일 감동적인 거는 그 설기현이 동점골 넣었을 때, 제가 볼 때는. 왜냐면 우린 졌다고 생각했거든. 아, 십육 강 올라온 게 어디냐, 이탈리아 상대로 그래 십육 강 충분하게, 원래 목표가 십육 강이었으니까. 근데 졌다고 후반 사십삼 분에 야 져가지고 이제 응원하는 것도 약간 마무리되는 분위기였어요. 그래도 이탈리아 상대로 잘했다 이랬는데 그때 술 마시면서 못 본 게 아쉬. 일곱 살이어서 유치원에서 봤는데 이탈리아전은 밤에 했어요. 그래서 이천이 년생을 제일 많이 듣는 게 그거래요. 몇 살이냐고 이천이 년생이라고 하면은 월드컵 때 태어났겠네. <laughs> 태어났지만 보지는 못했어요. 아, 정말 레전드였지 그때는. 그때 술 먹을 수 있는 나이였으면 얼마나 재밌었을까. 오랜만에 영상 오늘 올린 거 질문 뭐가 있나 보고 있었는데 이 미로를 이 조로 착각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 미로 이까지 게 뭐라고 이렇게, 미로가 뭐라고 이렇게. 아이고, 아, 이거 지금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. 아니 각성자하고 나와야 되는데. 아, 너무 화가 나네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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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 기세를 이어나가면 되지. 가자. 스페셜한 선택 가자. 어? 망령 왜 죽었지? 주-, 죽을, 전혀 죽을 이유가 없는데? 어이가 없네. 아, 아파, 아, 아파. 가끔 아버지 아파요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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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, 아프다고. 너희 네 마리로 할 수 있어? 됐어. 잘했어요. 아, 근데 막패는 네 마리로 어려운데? 아, 어떡하지? 그래, 네 마리로 가자. 막, 어우, 이거 왜 이렇게 아프게. 너희는 할 수 있어? 어, 아! 아! 너, 이씨. 까꿍이. 너, 이씨, 아버지, 아우, 손 아파. 그래, 네가 뭘 알고 그랬겠냐. 십오 액 또 벌면 되지, 뭐. 아, 정말 너무 화가 나네. 기동아. 그래도 대속자의 액자리 나를 그나마 좀 위로해줍니다. 근데 이거 내가 돌려보고 싶네. 이거 왜 죽었지? 왜 죽-, 죽은 게 이해가 안 되네. 웅덩이 바닥 때려 죽던데요? 아, 진짜로? 아, 내가 소집을 그렇게, 그, 그렇게 열심히 눌렀는데 죽었단 말이야, 결국? 자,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좀 방송이 잔잔했는데 막판에 그래도 꿀잼각 하나 나와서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네요. 아, 아까 그냥 로그아웃 해가지고 다섯 마리를 올걸. 그랬으면은 우리 기동이가 안 죽었을 텐데. 아, 잘 가라 기동아. 수고했다. 새로운 기동이가 날 다시 도와줄 거야.